안에가 안 잡다?
10여 분 배를 타고 만지도에 도착했습니다.
When it's over.
11시 35분 연지봉 출렁다리가 보입니다.
Thinking it over, and I'm almost 45. Can't count to 45. But you on me. Together we are me. Forever we are free. It's O so O N M N G.
박았어?
So I'm thinking it over 'cause it might have been
11시 소나무가 뿌리가 다 우러 올라서 살아 있습니다. 소나무가 진짜 멋지네. 연대도 지갯길 구간입니다. 지갯길 구간. 연지봉 올라가는 도중에 만지도가 보이고 전망이 있든 없든 올라가 봐야죠. 12시 57분 연지봉 올라왔는데 전망은 없습니다. 정보는 내가 여기 오면 볼 것 없다고 생각 알고 왔는데
그래도 한번 봐야지.
연대봉에서 오던 길로 다시 내려가서 멋있습니다.
연대도에서 바라보는 경관 멋있습니다. 날이 맑으면 더 좋고인데 만지봉 가는 길에서 200년 된 해송 기반한 곳 전망대. 나무가 작은 나무가 큰 나무를 희한하게 받쳐주고 있습니다. 동백숲길 돌이 잘 다듬어져 길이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동백숲길을 다 지나와서 바닷가로 나왔습니다. 소나무가 멋있게 보입니다.
만지도 여행이 끝나갑니다.